플라잉 스타트 제십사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반예진, 이 번 김승택, 삼 번 이상문, 사 번 정세혁, 오 번 김민천, 육 번 조규태 선수가 출전한 제십사 경주입니다. 앞선 경주에 네 명의 선수들이 출전해서 오 번의 김민천 선수가 입상 기록을 가져갔고 육 번의 조규태 선수가 일 승을 기록했습니다. 선계양주 기록에선 육 번의 조규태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삼, 사 번 선수들이 그 뒤를 이었는데요. 모터 성적 분포는 사 점 초반부터 육 점 초반까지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직전 탑승자들의 성적들을 살펴보면 현재 오 점 중반대 칠 번 모터와 육 점 초반대 십일 번 모터 직전 탑승자들의 입상 흐름들이 이어졌습니다. 물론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오 번의 김민천 선수가 구 승째로 가장 승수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최근에 꾸준한 연속 입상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상태지만 개인 기록상 오 코스 연딜이 가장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육 번의 조규태 선수는 모터 성적면에서는 다소 열세를 기록하고 있으나 보트 성적면에서는 여섯 명의 선수들 가운데는 보트 성적에서 좀 더 평균 착순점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여섯 명의 선수들도 속도를 올립니다. 플라잉 스타트 천이백 미터 두 바퀴 레이스 제십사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이제 남은 시간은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삼 번 이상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! 아, 출발 위반이 됩니다. 삼 번의 이상문 선수의 플라잉. 뒷자리 현재 이 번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오 번까지 이, 사, 오, 이, 사, 오 번의 흐름이 대열앞선 이어지고 여섯 명의 선수들이 모두 경주를 치른 게 아니라 다섯 명의 선수들만이 제십사 경주 경주를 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삼 번을 제외한 이, 사, 오 번의 대열앞선 흐름 속에 뒷자리 일, 육 번까지 이 번, 사 번, 오 번의 대열 앞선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
이 번 김승택, 이 번 김승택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고요. 그 뒷자리 사 번 이어서 오 번의 흐름은 유지가 됩니다. 제십사 경주 이 번 김승택, 사 번, 오 번 뒷자리 일, 육, 다섯 명의 선수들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순위 확정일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